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박모군입니다. 오늘은 에이지오브엠파이어4 리메이크된 루스의 새로운 정석 빌드 오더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슴사냥 없이도 빠르게 시대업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후에 여러가지 베리에이션이 있지만은 여기서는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2시대 찌르기 빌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지금부터 빌드를 어떻게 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헛! 자, 우선 시작하자마자 바로 일꾼 찍어주시고, 정찰병은 정찰해주시고, 여기서 일꾼 하나로 여기 숲 주변에 사냥꾼의 오두막을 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일꾼으로 자, shift 누른 상태로 집을 하나 이렇게 지어준 다음에 다시 shift 눌러서 식량을 채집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랠리 포인트는 계속해서 식량으로 맞춰주시고요. 원래는 루스가 사슴을 사냥을 해야지 금을 줬는데 이제는 금을 안 주게 됐어요. 이제 그래가지고 사실상 이제는 사슴 사냥이 필수가 아니게 됐거든요. 하지만 사슴을 잡으면은 금을 이제 안 주게 되는 만큼 좀 금수급이 늦어지면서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빌드를 탈 수가 없게 됐어요. 하지만 이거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면은요, 사슴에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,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 그냥 손이 좀 더 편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아무래도 빌드를 타면서 뭐 외바퀴 수리업을 하는 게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비상식적이잖아요. 근데 시대업도 빠르면서, 그래서 이게 사실상 그냥 상식이 돌아온 거라고, 이제 에오엠의 상식이 좀 돌아왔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식량 캐는 일꾼 10개까지 맞췄으면요, 이제 그 다음에 랠리 포인트, 자, 금 쪽으로 한번 바꿔줄게요. 자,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서 일꾼이 금을 딱 한 번 캐는 것까지만 보셔야 돼요. 딱 한 번만 캐는 것까지만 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갖다 놓으시고 랠리 포인트는 이제 여기서 이제 목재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400원이 되는데요. 자, 이거 한번 갖다 놓으면은 이제 금이 200원 될 거예요. 자, 이제 그럼 여기서 미리 일꾼 4개 빼가지고 바로 이제 황금성문 랜드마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랠리 포인트를 다시 이렇게 일꾼 맞춰주시고요. 원래는 이렇게 9기 1개로 해도 되긴 한데, 근데 이거는 초보자 분들을 위한 약간 그런 리메이크된 빌드이기 때문에 약간 식량이 남게 좀 설명을 드렸어요. 고수분들은 9기 1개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목재캐는 일꾼은 6기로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랠리 포인트 금으로 바꿔서 한 금캐는 일꾼은 3개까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목재가 남죠? 그러면은 바로 여기 목재 쪽에 숲 쪽에 제세모 캠프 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일꾼으로 금 쪽에 채광 캠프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따가 여기 있는 제세모 캠프가 완성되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일꾼들은 다시 나무를 캐게, 여기 숲을 캐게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랠리 포인트 맞췄으면은 다시 랠리 포인트 다시 이쪽 이제 자, 식량으로 바꿔서 자, 식량 캐는 일꾼의 비율을 10개까지 맞춰주시면 되고요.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한데 여기서 생산 건물 1개 추가로 지어주면서 운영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해주시고요. 자, 식량 캐는 일꾼은 이제 10기 될 때까지 맞춰주시고, 계속해서 일꾼 찍어주시고, 인구가 안 막히게 집을 19 될 때, 인구수가 19 될 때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여기서 뭐 견제 빠르게 하고 싶으시면은 뭐 일꾼을 뭐 두세 개 더 끌고 와서 지어도 되긴 한데, 생각을 해보니까 <laughs> 어차피 견제가 좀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좀 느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느긋하게 일꾼 한 개로 하면서 자잘하게 견제하면서 병력을 모아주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제가 이 시대 찌르기 빌드를 알려드릴 건데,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후반 운영을 좀 이제 길게 보고 싶다, 그냥 운영을 길게 보고 싶다 하시면은요, 여기서 목재 하나 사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목재 요새를 이렇게 지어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서 생산 건물 한 개 더 추가로 건설해주면서 운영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꾼을 계속해서 찍어주시고요. 자, 여기 됐죠. 자, 그 다음에 랠리 포인트 바꿔가지고 목재 캐는 일꾼이 제가 한 이제 10개에서 12개 될 때까지, 네, 10개에서 12개 될 때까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생산 건물 좀 더 빠르게 짓고 싶다 하시면은 일꾼을 끌고 와주시고요. 그 다음 이 목재 요새도 일단은 지어주면 좋은 게 수비도 괜찮고, 이게 일단 지어지면은 추가적인 목재 수급이 되죠. 그래가지고 이건 웬만하면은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타이트한 찌르기 할 거 아니면은요, 목조 요새를 같이 지어주면서 이제 게임을 해주시는 게 좀 더 편하고 좋아요. 일단 나오는 일꾼들로와 병력들로 한번 견제하면서 병력을 모아주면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구수가 안 막히게 집도 좀 지어주고요. 그 다음 황금성문 티켓은요, 이거는 좀 최대한 좀 아껴뒀다가 뭔가 여러분이 뭐 하고 싶은 거 있을 때 써주는 게 좋은데, 여기서는 어차피 좀 남으니까 한번 대장칸을 지은 다음에 좀 늦게나마 원원원 빌드를 한번 좀 가보도록 할게요. 만약에 상대가 좀 조합이 좀 뭔가 이상하다 하면은 뭐 건물 한 개 더 짓고 대장간을 뭐 늦게 지어도 되고요. 자, 병력 계속 찍어주시고, 근데 여기서 뭔가 이제 좀 기사 더 찍고 싶다 하시면은 그래서 뭐 자원을 뭐 이제 한 개 더 팔면서 이렇게 뭐 찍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근데 이제 금이 필요가 없다면은 이제 남는 금으로 뭐 식량이나 목재 같은 걸 사면서 유연한 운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양이 떨어지기 전에 외부자원 먹어주시고요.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다 싶을 때 여기는 사슴 같은 거 먹어주는 것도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원거리 방어 같은 거, 군사글 같은 거 눌러주시고 이렇게 견제하면서 상대를 귀찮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캐는 일꾼 이렇게 맞췄으면은 한 12개, 12개 정도까지 맞춰주면서 뭐 금캐는 일꾼 한 5개, 6개 정도까지 맞춰주면서 그 이제 프랑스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프랑스 하던 것처럼 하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네, 프랑스 하던 것처럼 하시면 돼요. 자, 집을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이제 뭔가 경제업글도 할 여유가 된다 싶으시면은 나머지 뭐 외바퀴 수레업이든 도끼업이든 뭐 이제 곡괭이업이든 뭐 식량업이든 경제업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외바퀴 수레업을 눌러줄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괴롭혀주시고요. 원거리 방업이 됐으면은 좀 더 과감하게 견제를 하면서 좀 잘 살려 보내주도록 할게요. 자, 빠지고. 자, 계속해서 병력 좀 찍어주면서 생산검 한 개 더 지었죠. 이제 창병도 같이 모아줄게요. 뭔가 이제 끝내기 각이 보인다 싶을 때 이제 그때 뭐 공성추, 네, 공성기술 업그레이드까지 뭐 준비해주시면 되고요. 일단은 이제 계속 이제 효율적으로 쓰다 보니까 황금 성문 티켓 쓸 여유가 없네요. 자, 그럼 이때 여기서 한번 금이 좀 부족하죠. 여기서 팔아가지고 아니면은 이렇게 좀 싶을 때 목재 한번 사가지고, 네, 바로 이제 약간 효율적으로 교환하면서, 네, 자원을 교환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네, 인구수 안 막히게 뭐 집을 지어주면서 운영해주시면 되고, 아, 랠리 포인트 이제부터는 여러분 유동적으로 뭔가 자원 남을 것 같을 때 뭐 이제 부족하면은 이제 그 자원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사슴 사냥이 안 되고 수레원만 안 될 뿐이지 이렇게만 하면은 이제 평소에 루스대로 하시면 돼요. 이거는 제가 이 시대 찌르기 빌드만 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하면은 그 이제 ETC build도 크렘린 직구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옛날에 유행하던 전문 정찰병 빌드도 다시 이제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생산 건물 추가적으로 지어주면서 네, 공성추를 모아주고요. 자, 이렇게 공성추가 좀 어느 정도 모였으면은 이제 한번 이 공성추로 한번 상대 본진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일꾼 계속 찍어주시고 이제 뭔가 뭐 공성추가 필요 없고 뭐 이제 공수도 찍을 필요 없다 하면은 이제 여기서 일꾼 좀 빼가지고 나머지 외부 자원 같은 거 이제 식량이나 금 같은 거를 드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자원이 남죠? 그냥 이거를 팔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<laughs> 네, 팔면 됩니다. 자, 팔면 되고, 자, 계속해서 내 집을 좀 지어주시고요. 우선 이렇게 집중하면서, 네, 컨트롤 집중하면서, 자, 피온 유닛을 잠깐 빼주고, 그 다음에 나머지 경제 업글까지 하나씩 뭐 눌러주면서 사슴 같은 거 먹을 때 생존기술 업글도 좋고요. 뭐 그 다음에 이런 뭐 특수무기 업글도 좋고. 자, 이렇게 상대 랜드마크가 하나 깨졌고요. 자, 뒤로 빠져주면서, 자, 계속해서 병력을 좀 보내주시고, 네, 이런 식으로 뭔가 주도권을 잡았을 때 이제 3시대를 가야겠다 싶을 때 이제 그때 성주시대 3시대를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 좀 rework가 되면서 이제 뭐 양이나 사슴 같은 거 먹을 때마다 금이 수급되거든요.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은요, 티어 3를 좀 금방 해금할 수가 있어가지고 좀 루스의 후반이 조금 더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어쨌든 이것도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우선 좀 더 연구가 돼봐야 되겠지만은 후반만 놓고 보면은 루스가 좀 버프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지막으로 자원이 모일 때 뭐 일꾼 끌고 와서 3시대 성주시대 랜드마크, 네, 성주시대 랜드마크, 네, 지어주면서 운영해주시고, 나머지 업글 같은 거, 이제 자원 같은 거 뭐 해주면서 뭐 석재가 이제 뭐 ETC 가야겠다, 마을에 간 지역에다 싶으시면은 여기서 이제 뭐 식량 캐는 일꾼의 비중 뭐 줄이고 목재 캐는 일꾼의 비중도 뭐 석재 캐는 일꾼의 비중도 늘리면서 네, 랜드마크 아니 마을회관 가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상대 사슴도 랜드마크까지 박살내면서 오늘의 자 리메이크된 자 루스 기본 빌드 스타트 맞춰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 한 대만 더, 아니 또 한 대만 더 하면은 게임이 끝나겠네요. 자, 이렇게 자 루스의 원수인 몽골을 잡는데 성공했습니다. 지금까지 리메이크된 루스의 실전 빌드인 2시대 찌르기 빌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게 짧은 영상이지만 루스를 꾸준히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초반만 보셔도 금방 이해하고 적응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빌드 또한 어디까지나 빌드 오더 중 하나이기 때문에 상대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에 따라서 유동적인 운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튜브 좋아요는 구독하게 해주시고 앞으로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가보도록 할게요. 다들 유바 유튜브 바이란 뜻 빠잉!